안녕하세요. 자, 예전에 제가 상간소송에 관련해가지고 원고분 입장에 관해서 제가 한번 말씀드렸어요. 보시면 이제 상간소송이 걸렸을 때 어, 피고 측도 있단 말이에요. 근데 피고분들 보면 이제 유형이 있어요. 첫째, 상간행위 자체가 인정이 되는 경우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인정이 되지 않는 경우, 제가 좀 아쉬웠던 부분들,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오빠라든지 그런 뭐 여자친구라든지 그런 사람들 만나지 말았어야 될 사람들이 있거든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 좀 드릴게요. 상간소송 이제 관련해 이제 법적으로 이제 풀었으면 뭐냐면 이게 손해배상이잖아요. 그러니까 특히 이제 특히 배우자 있는 자와 그 다음에 부정행위를 해서 혼인관계라든지 부부 공동생활에 파탄을 일으켰을 때 그 부분이 인정이 되어야지 손해배상 책임이 인정이 된단 말이에요. 요즘 보면 카톡이라든지 이런 데 보면 아, 결혼한 사람들이 자기 와이프랑 찍은 사진, 자기 남편이랑 찍은 사진들 안 올린단 말이에요. 내가 만나는 사람이 쉽게 말해서 유부남 유부녀인 줄 몰랐다는 거죠. 갑자기 소장이 날라온 거예요. 그런 경우도 있고, 그 다음에 갑자기 모르는 남자라든지 모르는 여자한테 전화가 오는 게, 네가 왜 우리 남편을 만나는데, 왜 우리 마누라를 만나는데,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 거죠. 그러면 그때부터 멘붕이 오는 거죠. 그런 경우가 되면 이제 자기가 이제 그때 이제 이 사람하고 이제 끝을 내야 되는 거잖아요. 끝을 내지 못해가지고 좀 미련이 있어가지고, 그럼 그 또 만나면 그 남자가 하는 말이, 우리는 실질적으로는 부부가 아니고 거의 뭐 파탄이야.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 정리할 거니까 어 내가 뭐 얘기, 얘기 못한 거는 미안한데 어 같이 하다가 우리 같이 이제 잘해보자, 이렇게 해가지고 또 끌려간단 말이에요. 그런 경우 이제 다시 이제 첫 번째 그쪽 부인이나 남편이 이제 경고를 했는데도 자기는 이제 그 남자라든지 그 여자 말만 믿고 또 관계를 유지하다가 또 걸려요. 걸리면 이제 그때 이제 손해배상 소송이 들어오면 빼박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. 배우자 있는 걸 몰랐다는 취지와 관련해가지고 제가 실제로 이제 수행을 해가지고 손해배상 소송을 기각시켰던 사건인데, 이 사람이 어떻게 이분을 만나게 됐냐면 어, 이분이 어느 정도 나이도 있고 한데 그분 집에도 한번 가봤대요. 가봤는데 집에 그냥 혼자 원룸 사시고 어쩌다가 한 번씩 뭐 이렇게 지방을 가시거나 하는데, 그 뭐 지방 부모님한테 가신대요. 그러면 일반적으로 이제 그 어느 정도 나이가 있으신 분 같은 경우에는 부인이 찾아오거나 가족들이 찾아오거나 뭐 집에 그런 흔적들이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그런 흔적들이 전혀 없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이분이 좀 몸이 안 좋으셨는데 그 남자분이 병원에 간다든지 할 때 보통 아픈 사람이 병원에 가면 가족들이 대동을 하잖아요. 근데 이 남자분이 이제 그 여자분한테 병원을 좀 같이 가줄 수 없겠냐 뭐 이렇게 병원도 자기가 몇 년 동안 같이 다닌 거예요. 근데 이 남자분은 자기는 이제 나중에 돼서 뭐 이혼해서 이제 혼자 사는 걸로 알고 계셨던 거죠. 그리고 주위 사람들도 전부 다 그렇게 알고 있었던. 근데 알고 보니까 이 사람이 유부남이었던 거예요.
이 뭔 개소리야!
그래가지고 이제 그 여자분이 찾아와가지고 유부남이가 알고 났던 막 행패 부리고 뭐 이런 소송이 들어왔는데 저희들이 이제 유부남이가 몰랐다는 걸 갖다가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어필을 해가지고 어 저희들이 그 손해배상 소송을 기각시켰던 사건들이 있었어요. 와이프라든지 그 다 상대방의 배우자를 갖다 험담한다고 해가지고 그 사이가 부부관계 파탄이 된 게 아니고요. 실질적으로 별거 상태라고 하면 실질적인 별거 상태 아닌 거고요. 그리고 완전 이혼이나 마찬가지라고 하는 건 절대 이혼 아니고요. 돈독해요, 자기들. 실제 수행했던 사건에서 보면요, 그 배우자랑 그 남편이랑 같이 여행 간 사진도 있었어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그 절대 믿으시면 안 돼요. 그냥 배우자 있는 걸 아, 알았다고 하시면 그때 뭐 모를 수는 있어요. 제가 모를 수는 있는데 알았다고 하면 그때 바로 정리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. 정리를 하셔야 돼요. 왜 쉽게 말해서 그 사람은 그 본인들을 속이신 거, 속인 거잖아요. 아니 사람이 배우자가 있으면 얘기를 안 했다는 거는 그 속였다는 거예요. 모르고 얘기 안 했다는 거는 거짓말이에요. 그거는. 아, 배우자 있는 사람이 일단 다른 여자를 만난다는 것 자체가 좀 이상한 거잖아요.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. 혼인이 파탄 났다 그럼 이혼하고 와서 만나는 게 맞아요. 그러면 그때 정말 그런 얘기를 하고 이 사람이 괜찮다, 이혼하고 서류에 도장 찍고 그거 혼인관계 증명서 가지고 와라. 그러면 그때 다시 시작하시는 거예요. 그전에는 절대 뭐 유지를 하신다든지 다시 시작을 하신다든지 하시면 안 돼요. 어, 배우자 있는 걸 알았을 때는 끝을 내셔야 됩니다.
과감하게 손절을 치는. 네, 알겠습니다.